날개. 여자친구한테 날개 먹는 방법을 배웠죠. 이 날개는요, 이렇게 딱 잡고, 이렇게 딱 잡고, 이렇게 딱 잡고, 네. 여자친구한테 배워가지고. <laughs> 여자친구가 진짜 잘 먹는 게 두 개가 있어요. 치킨 날개랑 윙이랑 감자탕에 그 뼈 있죠? 뼈 감자. 그 뼈들 진짜 잘 먹어요. 어떻게 그 분해를 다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분해를 한 다음에 그걸 다 쪽쪽 빨아먹어. 그래서 딱 진짜 뼈만 남아요. 나는 그냥 대충 이렇게 먹는데 <laughs> 그래서 그거 배워가지고 요즘은 좀 그렇게 먹고 있어요. 그거 먹기 힘든데 젓가락으로 딱 넣어가지고 분해시킨 다음에 다 쪽쪽 빨아먹는다. 오늘 게임 뭐 했는 것 같습니다. 날개. 날개. 이게 그 맥도날드에서요, 치킨 윙 시키면 솔직히 치킨윙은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이게 제일 잘 돼요. 네. 반대를 또 잡고 딱 뼈만 남았어. 이렇게 하면 딱 뼈만 남죠? 네. 잘 먹죠? 고마워요. 인슐린인 것 같습니다. 뼈가 좀 들어와. 이호님 고마워요. 팬클럽 가입해드려요. 나의 도전 정신을 또 주는 날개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앞뒤가 되게 몽툭해서 보통 날개랑 달라요. 응? 날개가 아니네? 날개가 아닌데도 내 방법이 통하는데? 어? 봉이요? 아, 이것도 이렇게 먹으면 되는구만. <laughs> 이거. 별봉지가 조금 고맙습니다.
못 보는 분들 죄송해요. 아, 이것도 이렇게 먹으니까 되는데? 야, 이거 여자친구가 나한테 가르쳐준 방법이 만능 방법이었구나. 아, 다리는 이렇게 먹으면 안 된대요. 뼈 걸릴 수 있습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다리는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답니다. 스폰지밥 주머니 고맙습니다. 봉까지는 먹힌다. 익힘장 안 까져요. 좀 느끼해요. 좀 느끼한 게 좀 있긴 해. 마이킴님 고맙습니다. 한이님 고마워요. 내가 그래서 이 치킨을 이 느끼한 맛 때문에 싫어해요. 아, 싫어하는 건 아니고 죄송합니다. 우리 또 치느님을 사랑하는 치사모분들, 그분들이 치해복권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죄송합니다. 제가 또 모르고 또 싫어한다는 얘기를 나도 모르게 실언을 했네요. 사과드리겠습니다. 네. 왕년님 고맙습니다. 아, 네. 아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네. 치사모분들 죄송해요. 까도나님 고맙습니다. 레오일스님 고맙고요. 아, 죄송해요. 그 대신 여러분들, 자, 그만, 그만. 거기까지. 거기까지. 거기까지 안 하시면 여러분들이 모시는 그분을 제가 뼈까지 발라먹는 수가 있어요. 네, 자, 이거 어? 어? 그만하세요. 네, 미안합니다. 난 사과했어요. 사과했는데도 그렇게 나오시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. 네, 협박 아니에요. 누가 협박이야, 누가. 누가 인질극을 벌여, 누가 인질극을. 아니에요. 아닙니다. 네, 죄송해요. 주소님 고마워요. 네. 치질극이래. 이건 좀 잘 안 통하는 놈인데? 이거?